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6월 23일 목요일 매일 성경 말씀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30장 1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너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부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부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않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다윗이 무슨 연유로 다급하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 보는 바처럼 다윗이 블레셋 진영에 망명한 이후에 시글락이라고 하는 지역의 가드왕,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의 배려로 거기에 일행들이 거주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지역입니다. 하지만 가드왕 아기스가 블레셋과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다윗을 참여시키려는 마음 때문에 다윗 보고 이스라엘과의 싸움에 참여하라고 요청합니다. 다윗은 거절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일단은 가자. 그래서 전병력 600명을 이끌고 그 전장에 참여하라고 일단 아기스 왕이 있는 쪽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제도 보았듯이 나머지 블레셋 방백들이 반대하는 거죠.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다윗을 이스라엘과의 싸움에 참여시킨다? 너 안 된다. 왕의 명령 때문에 망명을 받아주고 시글락에 사는 것까지야. 우리가 그래 사울 왕과 사이가 틀어진 걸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있으면 늘 블레셋과의 싸움에 다윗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 늘 졌는데 그 큰 장수 하나가 망명해 왔다? 나쁠 게 없다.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다윗으로 하여금 우리의 군대의 일원이 되어 이스라엘과 싸움터에 나간다? 너. 왜냐? 다윗은 절대로 이스라엘 군대를 위한 군대에 칼 못 들 것이다. 오히려 그 기회에 사울 왕의 눈밖에 났지만 이번 기회에 눈에 들면 다시 복귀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전장터에 함께 할 수는 없다.
다른 건 다 들어들어도 이것만은 왕의 명령을, 아기스 왕의 명령 듣지 못한다. 야, 이러다가 반란 일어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안 좋아요. 아기스 왕은 참전하여 다윗이 자기 사람을 확고부동하게 해서 자기 힘이 되게 하려고 했지만 결국 그게 어려운 걸 알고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다시 자기 진영에 있는 시글락으로 갔는데 웬걸요? 그 틈을 아말렉 사람들이 틈탄 거예요. 알았겠죠. 야, 다윗과 다윗의 용사들이 다 빠졌다. 이기에 치자. 예, 아이들하고 전장터에 나갈 수 없는 여성과 나이 어린 남자들만 있었던 그 틈에 어떻게 저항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다 포로로, 그러나 죽이진 않았던 게 하나님의 돌보심이라고 보여집니다. 끌고 간 거예요. 왔더니 아무도 없는 거고 진영은 불타 있는 거예요. 그 순간에 전부 다 당황하고 슬프고 이 일을 어찌하나 울고 자기 가족들이 다 없으니까 자기 아내, 자기 자녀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갑자기 원망이 생깁니다. 이게 다 다윗 때문이다. 왜 여기에 망명하게 한 거, 기타 등등. 그래서 어떤 일행들이 부추겨서 다윗을 돌로 치자. 이게 다 다윗 때문이다. 바로 바깥의 적들에 의한 게 아니라 이제는 이 사건 때문에 내부에서 다윗에 대한 신임에 대한 불신임이 일어나게 된 거고, 야, 이거는 더 당황스러운 거 아닙니까? 다윗이 크게 다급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그때 다급한 상황이 맞습니다. 당장 뭔가를 취해야 돼요. 그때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다윗이 힘있고 이 일을 감당할 용기, 곧 마음과 지혜를 얻었다고 합니다. 용기를 얻었대요. 정신을 차리고 당황하지 않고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심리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었기 때문에 가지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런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했습니다마는 끝까지 중심을 잃지 말자. 끝까지 중심을 가지자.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는. 왜? 지금까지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다윗이 그 중심을 가졌을 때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고 또 승리도 주셨다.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하는 것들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믿음이 그런 과정 속에 더 성숙하고 든든해진 것이 분명합니다. 사람은 무슨 경험을 했냐에 따라 달라져요. 하나님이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은혜를 입지 못했다면 저 사울왕처럼 점점점 그 마음의 중심에 여호와께 대한 믿음이 떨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강해져 있습니다. 분명합니다. 내부적인 이 불신앙 때문에 엄청 당황했을 건데, 분명히 느꼈을 건데 당황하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힘을 얻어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과 같은 이러한 일처리를 할 수가 있었다. 여호와께 물었고 여호와께서 따라가라. 그래서 따라가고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났어요? 역시 어제 본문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들만 누릴 수 있는 그 복. 다윗의 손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 보호하사 잡혀가긴 했지만 아무도 생명을 잃지 않고 또 가져갔던 그 어떤 재산들, 양 이런 것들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그대로 도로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함께했던 일행들은 다윗의 전리품이라고 하면서 기뻐하면서 더더욱더 다윗을 지도자로서 신뢰할 수 있는, 야, 이런 문제가 생겨도 우리는 다급해서 다윗을 원망하고 다윗을 돌로 치려고 했지만, 야, 다윗은 당황하지 않고 여기서도 여호와에 힘입어 문제를 잘 처리하더라. 얼마나 신임이 위기지만 얼마나 신임받는 그런 리더가 될 수 있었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더욱 주를 힘입시다. 지금 맞이하고 있는 일들이 어떤 일인지 당혹스러운 일이 있을지만 당황하지 말고 우리 예수 안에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그래도 해결해 왔다면 분명 지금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가고 있는 것이 맞다면 분명히 우리도 이와 같을 것이다 하는 믿음, 도전 가지고 오늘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보여주셨던 그 마음, 그 용기, 우리도 예수 이름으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오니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